대사를 자르지 마세요. 이렇게 대사가 쭉 가잖아. 네. 문장들이 가잖아. 뭐 평생 뭔가를 기다리고 뭐 하고 물론 얘가 생각에 잠긴 거 알아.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한 문장은 쭉 이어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의 나이에 비하면 정말 이건 잘하는 거야. 내가 보기에 대사 톤은 좋아. 근데 조금 약해. 이렇게 하면 좋긴 좋은데 꼭 갈매길에서 그런 게 아니라. 이거보다는 조금 배우가 대사에 힘을 더 줘야 돼. 이따가 음, 뭐 응칠인가, 맞죠, 응칠. 응칠 대사 할 때도 마찬가지야. 배우의 재능의 가장 중요한 재능은 무조건 감정이 아니라 화술이야. 그러니까 자기의 재능은 그거 그런 건 있어. 말에 힘이 세. 그렇잖아, 목소리가 이렇게 이랬는데 자신 없어하는 말투잖아. 자기 말투는 그런 건 아니야. 대사를 너무 중간에 자르시고 이어가야 돼. 그러니까 평생을 뭔가를 기다린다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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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한다고. 하지만 결혼하면, 뭐, 새로운 걱정거리. 이런 식으로 잘라가면 안 돼. 한 문장에 긴 문장일수록 그 문장의 후반부에 제일 핵심어, 제일 핵심어가 있어요. 긴 문장일수록 핵심어가 두 개가 있을 확률이 높아. 내가 그건 해줄게. 그거 잘라가면서. 무조건 이거는 거의 로우야, 법칙이야. 그러니까, 만약에 이게 슬프다고 하더라도, 그럴수록 조금 더 힘주는 거 노력을 해야 돼. 지금은 자기 원래 힘보다 좀 빠져 있어, 말이. 음. 자한 네. 번만 다시 해볼게요 네. 한 번만 닭가시니까 그러신가 봐요 그러니까 작가시니까 그러신 거 그러면 그럼 첫 대사 별거 아니잖아 약간 술도 먹었고 그 갈매기에서 마샤가 아주 편한 분위기니까 가볍게 시작해 버리면 돼 너, 너무 비현영 비아냥, 아니 비현영이야 너무 그럴 필요 없어 그냥 편하게 자첫 대사 입으로 호흡하시고 자. 그. 저 보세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요, 전 그분이 다쳤다면 저도 죽었을 거예요. 이런 얘기거든. 아, 담담한 척 말하지만 여기선 죽을지도 몰라. 나도 죽었을 거라는 거지. 나도 나도 위험했을 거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는 이어서 가주셔야 돼 대사를. 뭐한 번만 다시 한 번. 예. 그거 너무 자르셨거든요. 다시 한 번. 네, 예. 그러니까 이, 이거지. 만약에 트레플라프가 다쳤더라면 저도 뭐 이렇게 했을 거예요. 살짝 물론 사이를 두는 건 좋은데. 네. 너무 호흡으로 딱 자르면 안돼 해볼게요 할 거예요 오케이 좋아 고개 살짝 흔들지 마세요 턱 고정하고 네. 그 다음 목숨 크게 그 다음에 하지만 전 용감해요 이제 마음을 어. 정했어요 너는 <laughs> 그냥 내가들어봐 감정은 너무 좋은데 좌우로 흔드는 게왜 그런 거야 <laughs> 어 내가 <laughs> 촬영해줘? 살짝 좌우로 흔들어 아 어, 진짜요? 어 내가 지금 촬영해 살짝 보여주지 그죠 좌우로 흔들어 조심해야 돼. 다자 턱 이거 이거 자기 습관이야. 살짝 흔드는 거 아주 미동으로 흔드네. 무조건 이 픽스터 키냐 턱은 고정해 주셔야 돼. 네, 모두 됩니다. 그러니까 의심 나면 가만히 있으면 돼. 그냥 연기가 내내 연기가 잘안 된다. 의심 나면 턱을 고정하면 돼. 어 이어서 갈게요. 그 다음 대사. 제 마음 속에서. 이...